무안군의 한 사립대학교. 이 학교에 다녔던 이천십구 년 재학생이 작성해 교수에게 제출한 확인서입니다. 확인서에는 수업은 듣지 않고 시험만 보면 졸업이 가능하다는 말에 입학했다고 돼 있습니다. 또 일부 학생은 학과장이 연락해와 등록금을 냈다며 한 학기만 더 다닐 것을 요청했다고 말합니다. 이 확인서를 받은 일부 교수는 이들 학생이 자퇴나 휴학 등으로 학생이 부족하자 채우기 위해 모집한 소위 관리 학생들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휴학이 돼 있는 줄 알았는데 학교측에 물어보니까 저는 학교를 다니고 있던 걸로 돼 있던 거죠.
한 학과에서는 제적된 학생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 장학금을 줘가며 입학을 권유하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에 내가 기억하는 것으로는 열네 명 정도가 장학금을 줘가지고 이루어져서 그 애들 중에서 학생들이 누군가가 투서를 했어요. 학생이.
또 등록만 하고 출석을 않는 관리 학생에 대해서는 교수들이 출석 처리를 해줬다고 주장합니다. 대학이 학생 확보에 이처럼 목을 매는 이유는 학생 충원율이 높으면 교육부의 대학역량평가 등에서 높은 점수를 받고 국가 장학금 지급은 물론 교육부 재정 지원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대학 측은 관리 학생의 존재에 대해 전혀 사실 무근이라면서 교수들 사이에서 학과가 폐지될 것을 우려해 자체적으로 신입생을 모집했을 수 있지만 대학 측은 모른다고 밝혔습니다. KBS NEWS 김영창입니다.